그리고 투수 폰세 선수에게 공손히 좀 빠르게 진행하자. <laughs>
<laughs> 이번에 또 빠르게 던졌는데 타임이. 오, 임지열 선수가 예, 강하게 나옵니다.
자, 상당히 날카로워지고 있죠.
앞선 첫 타석 때도 임지열 선수가 약간 좀 템포가 두 선수가 좀 맞지 않는 장면이 있었거든요.
폰세 선수가 앞선 공은 주심이 타임을 할 정도로 길게 가져갔고 지금은 거의 스탑과 동시에 투구를 했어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앞선 공은 너무 길었고 지금 이제 길면서 주심이 타임 선언을 하니까 너무 짧게 던졌어요.
네. 그 과정에서 생겼던 음,
타이밍을 받아줬는지 플레이볼이 들어가질 않았어요.
예.
<laughs>
첫 타석 때 이제 두 번째 이 타임을 했던 것이 아니냐.
그렇죠. 타임 두 번째 아니냐 벌써 이런 얘기가 오가고.
네. 그리고 지금 이제 예. 임지열 선수가 더 강하게 이야기를.